나이 차이가 27살 차이 나는데 사람들이 다 별로래 이러고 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바보인 거지. 학두님 연애할 때 나이 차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지 맘이지 뭐. 아니 근데 내 방송 보다가 가끔가다 그런 게 있어. 학두님 뭐 애인이랑 22살 차이 나는데 이거 별로인 건가요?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. 근데 내 생각에 그게 왜 별로인지 물어보는 것도 웃기고, 아니 만날 거면 단둘이 만나는 거잖아. 남 신경을 뭐하러 쓰고 앉아있냐고. 예를 들어서 내가 70살 할아버지를 만나도 내가 좋으면 되는 거잖아. 응? 그래. 아니 내가 70살 할아버지를 만나도 그러니까 이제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잖아. 그러니까 이제 내 생각에는 그래. 22살이면 아빠 아님 이러는데, 아니 아빠든 말든 간에 지가 무슨 본인이 무슨 22살 차이 나도 나는 정신연령이 성숙한 사람을 좋아해요 이러면은 뭐 40살 차이 나도 본인 만족이면은 본인 만족인 거지. 그래, 사람마다 자기의 기준이 다른 거기 때문에 굳이 남의 신경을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야. 제 생각엔 그래요. 굳이? 근데 이제 그런 건 가능하지. 그런 거 있잖아. 예를 들어서 내 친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게 내 친구 뿌띠야. 내 친구 뿌띠. 그리고 내 친구 애인인 영감스. 얘가 영감스야. 얘랑 얘랑 사겨. 근데 내가 얘 친구야. 근데 영감스 나이가 48이야. 아, 48은 영감이 아니긴 하지만 48세야. 근데 뿌띠는 21살. 예를 들어서. 그러면은 그래, 이렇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건 신경을 안 쓴단 말이야. 근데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상위 호환이라는 게 있잖아. 예를 들어서 영감이 100억을 주고 있으면 얘가 빵원을 주고 있어. 이런 것처럼 저울질을 해봤을 때 누가 더 나은 거에 대한 기준은 잡혀야 되잖아. 뭔 말인지 알지? 그러면은 얘가 나이가 어렸으니까 이 사람도 얘보다 더 잘난 게 한 구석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. 예를 들어서 돈이 많다든가 아니면은 뭐 얘를 잘 챙겨준다든가 성격이 좋든가. 근데 자세히 보면은 내 주변 이제 아빠 게이들 파파 게이나 파파 아가씨들이 많아요. 아빠 나이대를 좋아하는 아가씨들도 많고 아빠 나이대를 좋아하는 게이들도 많단 말이야. 그러면은 맨날 얘기하는 거 보면 그 영감님이 돈도 없어, 씨발 배려도 안 해, 지 멋대로야. 근데 나이는 48세래. 그래놓고 이제 사람들한테 물어보기를, 아, 나이 차이가 27살 차이 나는데 사람들이 다 별로래 이러고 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얘가 바보인 거지. 아니 맞잖아. 비유를 할 거면 정확하게 해야지. 나이 차이가 27살 나 있는데 건물 4개가 갖고 있는데 내 명의를 하나 나를 해주겠대. 별로인가요? 이렇게 물어봐야지.
27살 차이 나는 영감 남편 별로인가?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야 그거 뭐 얻어 처먹을 거라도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지. 내 친구라면 이쪽이 뭐가 딸리면 이쪽이 뭔가 높아야 되고 이쪽이 뭐가 딸리면 이쪽이 뭔가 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. 근데 이게 나이로 따졌을 때는 내 친구 뿌띠가 더 잘난 게 많으니까 그래도 이 사람이 뭔가 더 비례해서 뭔가 더 있겠지라는 친구들만의 그런 걱정은 할 수 있지. 근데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. 이게 맞는 말은 아니에요. 응? 만약에 내 지인이라면 이런 말은 할 수 있지. 어? 그걸 왜 스폰이라고 생각해? 어? 그거를 왜 스폰이라고 생각해? 사랑인데 그래도 안정적인 그 시스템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. 무슨 스폰이야. 만날 때마다 무슨 내가 100만 원씩 달라 그래. 무슨 500만 원씩 달라 그래. 1000만 원씩 달라 그래. 그게 스폰서지. 사랑해서 만났는데 그래도 이 남자가 내가 돈 걱정은 안 시켜주게 할 만큼 그런 건 있다. 이러면은 그때부터는 스폰서가 아니라 사랑인 거지. 나한테 뭐 만날 때마다 50만 원씩 주고 100만 원씩 주고 그런 게 아니잖아.
유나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Thank you. 오빠 술자리에서 은근슬쩍 관심 표현하는 법 있을까요? 진짜 숙맥이라 조용히 앉아만 있는데 관심 가는 오빠가 있어서 웃을 때 기대.
율리형님 슈퍼채팅 10,000원 감사합니다.
어 정말요? 이러면서 기대.
좋아요와 후원은 콘텐츠를
야 웃을 때 기대. 아 정말요? 이러면서 기대면 되지. 어? 술자리에서 꼬시는 법 중에 제일 좋은 건 그거라니까. 웃으면서 기대는 거. 응? 웃을 때마다 이렇게 기대면서 웃는 거. 어 정말 자기야 자기야라고 하지 말고 정말 오빠 이러면서 기대야지. 응? 안주를 자꾸 떠주는 건 어때요? 안주를 근데 떠주는 거는 그 티가 많이 나. 내가 한번 먹고 이거 맛있다 먹어봐 이러고 그냥 그릇 위에 올려놓는 게 낫지. 이거 먹어볼래? 이거는 극한으로 취했을 때 막 꼬실 때 쓰는 거지. 안주를 이렇게 떠먹여주는 거 있잖아. 그거는 너무 노골적이라 상대방이 아 아니야 괜찮아 내가 먹을게 이러면 너무 민망하잖아 내가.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릇에다가 이렇게 조강지처 마냥 빈 그릇을 나오면 빈 그릇에다가 떠줘. 먼저 일바로 떠줘. 뭐 화채를 시켰으면 화채 국물을 떠주든지 아니면 뭐 제육볶음을 시켰으면 그릇 가져가고 제육볶음이랑 깻잎을 이렇게 올려주든지 일바로. 그 다음에 내 것 따라고 그러든지. 그래. 뭔 말인지 알았지? 그게 낫지. 야, 먹여주는 건 너무 노골적이에요. 주변에서 막말로 아유 병신새끼 뭐 유사연애 아니 병신새끼들아 뭐 이럴 수도 있잖아. 얘 너 얘 좋아하니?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야 친구 중에 나 같은 년이 있으면은 먹여주는 거 보고 너 얘 좋아하니? 이럴 거 아니야. 그럼 뭐라 그럴 건데? 아 아니 병신아 이럴 수도 없잖아. 응? 예를 들어서 안주 먹여주란 손님 있잖아. 좋아하는 남자 있으면 얘 막말로 나랑 내 친구랑 좋아하는 애 두 명이나 있어. 근데 씨발 우리는 아가리고 얘는 입이야. 그래갖고 안주를 막 먹여줘. 그럼 나 같은 애들이 이렇게 하지. 얘 나도 좀 먹여줘봐 씨발. 나도 배고파. 응? 그럼 아우 얘 나도 먹여줄게. 이러면 아우 됐어 이년아. 네 서방이나 많이 드시라고 잡숴주세요. 이러고 우리끼리 먹겠지. 응?
이런 식으로 밀어주긴 하겠지. 아유, 네 서방이나 먹이세요 우렁각시님 이러고 나는 이렇게 먹겠지. 그러면 은근슬쩍 이렇게 밀어주는 거 아니야. 아유, 우렁각시님 서방 따라주세요 막 이렇게 약간 이런 것도 약간 그 남자가 이제 주변에서 약간 얼토당토 않게 밀어주면서 얘가 나한테 마음이 있어서 그러는 건가 이렇게 한번 자각하게도 해주고 장난으로 넘어가기도 해주고 이 정도면 괜찮지. 맞아, 아이 컨택 하는 것도 중요해요. 아이 컨택. 이렇게 술 먹다가도 술 먹으면서 계속 이제 걔만 쳐다보는 것도 좋아. 그리고 눈이 딱 마주치면 딱 상대방이 알 정도로 눈이 딱 마주치면 딱 눈을 딱 돌려. 난 부끄러움이 많은 여자랍니다. 약간 이런 거를 알게끔 해주려고. 그것도 괜찮아. 응? 뭐야, 시력 테스트 하는 거 마냥 계속 빤히 쳐다보다가 시선이 느껴져서 이렇게 딱 쳐다보면은 내가 부끄러운 사람인 거 마냥 탁 이렇게 소녀인 거 마냥 이렇게 탁 눈가를 옆으로 탁 돌리란 말이야. 그러면 상대방이 뭐지 이랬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이렇게 쳐다봤다가 또 상대방이 쳐다보면 눈을 탁 이렇게 부끄러운 소녀 마냥 말갈량이 소녀가 이제 첫사랑을 하는 그 수줍은 소녀 마냥 그렇게 쳐다보란 말이야. 응? 그래. 응? 술 꼬라갖고 흰자로 이제 쳐다보면 역효과 날 수밖에 없지. 어? 안 그래? 그래. 그러니까 약간 뭐든지 간에 좋아하는 남자랑 술 먹을 때는 약간 좀 노골적인 것도 약간 티나지 않을 노골적인 게 좀 필요하다니까. 응? 사실 눈웃음이 최고죠. 아우, 눈웃음 약간 근데 재수없어. 어. 눈웃음. <laughs> 아, 정말? <laughs> 한잔 할래? <laughs> 아우. 옆에 있는 관객들이 니글거려서 같이 술 안 먹으려 그래. 그러면 옆에 나 같은 애들 있어 막. 아, 정말? <laughs> 이러면 내가 레몬 먹은 이년아. 내가 나 같은 애들은 이지랄 할 거 아니야. 그래, 눈웃음은 진짜 타고난 사람들이 하는 거지 연습해서 하면은 그 진짜 아우 약간 비호감이야. <clears throat>